네, 여러분, 스페인어 공부지미사벨입니다 43페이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볼비오와 골피아를 슛만 o 스 Una contra otra. 해서, 볼베라 동사원형. 쓰면, 다시, 무언가를 하다. 라는 의미가 있었죠. 골페아르 하면 때리다.인데, 스만노스 그의 손들을 다시 때린다 해서 박수를 친다 라는 의미로 받아들여 주시면 되고요 우나 한 손, 마노가 라마노이기 때문에 우나 r 드라 t 드라한 손과 다른 손을 마주쳐서 다시 박수를 철, 쳤다 그리고 엘바니도소, 마니도소는 허영심 많은 사람이었죠. 몰비오와 살루다르, 다시 머머를 했다. 살루다르. 그러면 인사를 했다, levantando, levantar은 타 동사였어요. 뭔가를 들어 올리다, el sombrero, 모자를 들어 올리면서 다시 인사하기 시작했다 라고 합니다. Después de cinco minutos de ejercicio, el ejercicio. 에르시시오라고 하면 많은 의미가 있지만, 뭐 운동이나 뭔가 연습 게임 아니면 뭐 연습 문제 이런 의미들이 있는데요. 그 일을라고 받아들여 주시면 돼요. 이 일련의 그 박수 치고 인사하는 그 동작들을 네스포에스테싱코 미누 o 스 5분 동안이나 그 일을 지속한 네스포에스 후에 엘프린시비토 어린 왕자는 세깐쇼 델라 모노토니아 델호에고호에고라고 하면 놀이, 게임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린 왕자는 단조로운 라 모노토니아, 단조로움. 이 놀이의 단조로움에 세깐쇼데 질렸다. 피곤해졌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요 동사 한 번만 보고 갈게요. 먼저 깐사르 는 타동사입니다. 간사르 하면 누구를 피곤하게 하다 라는 의미가 있고요. 간사르세, 세형 그리고 전치사를 썼을 때 뭐에 의해서 피곤하다 라는 의미를 갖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실전편에서도 되게 많이 헷갈려 하시는 부분인데요. 까사르 까사르가 누구를 결혼시키다여서 까사르세 하면 결혼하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근데 이게 n의 하나 차이잖아요. 그래서 되게 많이 헷갈려 하시거든요. 깐사도, 까사도 이렇게 바뀌었을 때 굉장히 헷갈려 하십니다. 까사르세가 결혼하다. 까사르세는 피곤하다라는 의미니까 요 차이 잘 짚어 주시고요. 라모 o n 니아 단조로움 그래서, 이렇게 손바닥 치고 막 박수치만 인사하고 이렇게 하는 놀이가 어린 왕자는 지겨웠나봐요. 그래서, 이께아이게아실 바라게 솜브레로 까이가. 그 모자 떨어뜨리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어떻게 하면 그 모자가 떨어지나요? 라고 어린 왕자가 물어봅니다. 지겨우니까요. 여기서 여러분, 바라게가 쓰면 뒤에 항상 접속법이 쓰인다고 말씀드렸었죠. 까이가. 잘 모르시는 분들은 워드 레퍼런스 가셔서 의미 얼른 찾아보시고요. 까엘동사에 지금 접속법이 쓰이고 있고 까엘르 동사가 조금 특이해요. 1인칭 현재형이 까이고 까에 까에 쭉쭉쭉 이렇게 변하는데 까이고가 접속법이 되니까 까이가로 변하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엘소브레로 모자가 가이가 떨어지다. 바아게 모자가 떨어지게 하기 위해서는 깨 무엇을 알게야 셰일 해야 하나요?라고 어린 왕자가 브레군 또 물었다. 빼로 하지만 엘바니도 쇼놀래어 레가 어린 왕자 를인데 지금 레라고 쓰이죠. 이게 스페인식 스페인어이기 때문에 레를 직접 목적격 인칭 대명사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Elvany d o s o 허영심이 많은 사람이 어린 왕자, 어린 왕자를 no 듣지 않았다. 오일 동사의 과거형이죠. 그래서 어린 왕자가 하는 말을 안 들었대요. Los p a n i d o s o 허영심이 많은 사람들은 no, o y e n 듣지 않는다. 오일르 동사의 변화형들 좀 특이하죠. 어드레퍼런스 가셔서 다 찾아보시고요. 시노 하면 벗, 새 의미가 있는데 뭐뭐 외에는 라는 의미예요. 라샤 라반사스에서 알라반사스 하면 칭찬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허영심이 많은 사람들은 칭찬 외에는 듣지 않는다. 칭찬만 듣는다라는 의미로 문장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not a but b 하면 a가 아니라 b다라는 의미죠. 여기서도 어, 칭찬 외에는 듣지 않는다. 칭찬만 듣는다라는 의미로 no oien sino las alabanzas라고 문장이 쓰이고 있으니까요. 시노 잘 체크해 주시고요. me admiras mucho verdaderamente라고 허용심 많은 사람이 어린 형자한테 이렇게 물어요. me 나를 admiras admirar 는 숭배하다죠 mucho, 많이, verdaderamente 진짜로 나를 많이 숭배하니? 라고 pregunto 어린 왕자에게 알프 p r i n c i p i o 누구에게 이 허영심 많은 사람이 주어고 어린 왕자에게 묻습니다 그래서 어린 왕자가 q 시그 significa admirar? 근데 숭배가 뭔가요? 라고 물어봐요 significa 할때 significar 동사가 significa f에 강세가 가거든요. 근데 우리가 영어에 더 익숙하잖아요. significant. significant라서 significa n에 강세를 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 근데 significa는 강세가 f에 있으니까 잘 주의해서 발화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니, 자기를 이렇게 숭배하기를 원할까요? 그래서 어린왕자가 숭배가 뭔지 직접 물어보는데, 그 다음 내용은 다음 페이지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짧으니까 열번 혹은 다섯 번씩 꼭 읽어보시고, 책 덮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는 44페이지에서 다시 만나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